입니다. 어, 설날이 오 일 정도 남았지만 미리 예배를 드리는 주일이니까 어, 감사하고 서로 사랑을 나누는 복된 명절, 복된 설날 되세요 하고 서로 인사하십시다. 감사하고 서로 사랑을 나누는 복된 명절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의 일화입니다. 루터가 어느 날 친구와 함께 길을 가는데 천둥번개가 치는 폭우를 만납니다. 그래서 나무, 나무 밑에서 잠깐 쉬고 있는데 하늘에서 우르릉 꽝 하면서 벼락을 쳤는데 바로 자기 옆에 있는 친구가 벼락에 맞아서 현장에서 즉사를 하게 됩니다. 루터는 친구의 장례식을 충격과 슬픔 속에 치르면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는 살려주셨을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물으시죠. 아무개야, 내가 너, 너는 내가 너를 구원해서 곧바로 천국으로 데려가지 않고 이 땅에 그 남겨두신 이유를 아느냐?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세상에 살면서 죄짓고 또 우리가 많은 어떤 고통과 슬픔을 경험하면서 사는데 곧바로 천국으로 데려가지 않고 이 땅에 남겨주신 이유, 하나님께로부터 평생 드려야 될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우리의 신분과 정체성과 사명을 새롭게 깨우치는 그런 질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나와 시내산에 삼 개월 만에 도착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시내산에서 맺었기 때문에 시내산 언약 이렇게 부르죠. 먼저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모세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세를 애굽의 궁중에서 자라나고 교육받게 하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였죠. 또 모세를 나중에 구원자로 애굽에 다시 보내셨지만 모세가 구원한 것이 아니라 모세는 단지 전달자요, 사명자이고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낸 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해 오는 애굽의 군사를 저 홍해바다에 전부 수장시키신 것도 이스라엘 민족이 뭐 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은 이걸 가리켜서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들이 시내산까지 오는 여정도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그들과 동행하셨습니다. 또 이것을 가리켜서 내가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인도하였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독수리의 습성을 보면요, 독수리는 새들의 제왕답게 높은 절벽에다가 집을 짓고 그다음에 알을 까고 새끼를 부화해서 열심히 먹이를 물어서 새끼들을 먹입니다. 새끼가 거의 다 자라면 가장 먼저 둥지를 찢어버리고 그 새끼를 사정없이 절벽에서 밀어버립니다. 그럼 그 새끼는 둥지에서 떨어지면서 살려고 퍼덕퍼덕거리고, 그러나 아직은 날개가 온전치 않아가지고 계속 그 새끼 독수리는 땅으로 떨어집니다. 거의 땅으로 떨어지기 직전에 위에서 보던 어미 독수리는 쏜살같이 밑으로 내려가지고 새끼를 날개로 탁 받아가지고 다시 또 하늘로 절벽 위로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새끼가 이제는 완전하게 날갯짓을 하고 스스로 날 수 있을 때까지 그런 교육과 훈련은 계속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미 독수리의 그런 모습을 새끼를 학대하는 가혹한 모습입니까? 그 새끼를 새들의 왕인 강한 독수리로 길러내는 지극한 어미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인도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베푼 그 은혜를 알라는 것입니다. 나는 천지 만물을 창조한 창조주요, 이 세계는 내가 만든, 그래서 이 세계에 속한 모든 것들은 나에게 속한 것이니 너는 내가 베푼 그 은혜를 알고 내 말을 잘 듣고 내가 너희와 맺은 이 시내산 언약을 잘 지키면 그때 너희는 나의 소유된 백성이요 제사장의 나라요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우리에게 세 가지 정체성이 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죠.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위대한 백성입니다.
리더십의 전문가 존 맥스웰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분은 사람을 네 가지로 나눴습니다. 첫째는 방황자입니다. 방황자. 어떤 인생의 목적이나 꿈이나 소망도 없이 그저 본능에 따라서 먹이를 찾아다니는 짐승처럼 계속해서 방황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떠돌아다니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는 추종자가 있습니다. 방황자보다는 좀 낫겠죠. 가끔 목적도 세우고 꿈도 꾸고 비전도 세우고 그래서 뭔가를 이루려고 하지만은 이루려는 의지도 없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비싼 대가를 투자하려고 하지도 않고 무조건 다른 사람을 추종하고 따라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의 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남의 생을 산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세 번째로는 성취자가 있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비전과 목표를 이루고 열심히 노력하고 애를 써서 뭔가를 이루지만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남에게는 어떤 나눔과 베품과 이런 것도 없이 그저 스스로 자기 것으로 자족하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네 번째로는 지도자가 있습니다. 분명한 비전과 목적을 세우고 그것을 이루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서 공동체에 깊은 감동과 위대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지도자다라고, 지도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존 맥스웰은 이런 사람을 위대한 사람이다 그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좋은 사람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뭔가 깊은 감동을 주고 위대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에게 깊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위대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 짐 콜린스라는 분은 좋은 기업에서 위대한 기업으로라는 책을 썼습니다. 여러분, 기업이 세워진 목적이 뭡니까? 기업은 그 기업을 통해서 이윤을 창출하는 거예요. 돈을 버는 거예요. 여러분, 기업을 통해서 돈을 벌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고 그것으로 끝나버리면 여전히 그것은 좋은 기업 수준은 될 수가 있지만 위대한 기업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뭔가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하고 나라와 공동체에 이바지를 하고 또 이왕이면 주의 복음을 전파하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기업이 위대한 기업이라는 겁니다. 교회도 단순히 좋은 교회를 넘어서 위대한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도 단순히 그저 좋은 교인 수준에 머물러 있지 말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위대한 교인의 수준, 수준에까지 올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면 소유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소유라는 말은 하나님의 보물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참으로 소중한 보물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의 가장 시급한 문제는 그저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걱정하고 그것 때문에 그들이 고통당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다른 민족과 차별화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패배주의에 물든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소유된 거룩한 위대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너는 애굽의 종이 아니라 너는 나의 보물이다. 너는 저 마귀의 종이 아니라 너는 나의 택함 받은 위대한 백성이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실제적인 조상은 열두 지파를 낳았던 야곱이죠. 야곱이 위대한 조상이 되기 위해서는 그저 남의 발꿈치나 붙잡는 사람, 남의 약점을 생각하고 그것을 대해서 어떻게 하든지 끌어내리고 내가 올라가려고 하는 사람, 그런 그 부정적인 야곱이라는 이름 딱지를 떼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참으로 파란만장했던 야곱은 외가살이 처가살이 이십 년 동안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로 거부가 되어가지고 대가족을 거느리고 그는 고향 땅으로 금이환양하고 있습니다. 그가 얍복강 나루를 건널 때 모든 가족과 소유를 먼저 건넨 다음에 야곱은 실로 사백 명을 거느리고 자기를 향하여 분노의 칼을 가지고 마중 나오고 있는 그 에서 앞에 서기 전에 밤새도록 하나님과 만나서 씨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시면서 그에게 물으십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예, 야곱입니다. 너는 야곱이라는 이름 딱지를 떼고 오늘부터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하라. 하나님과 하나님이 사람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제부터 네가 나를 그렇게 이기려고 했는데 내가 너를 그래 져주마. 내가 너를 다스려주마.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야곱은 절뚝거리면서 얍복강에서 나오자 아침 해가 그의 앞길을 환하게 비춰졌다 그랬습니다. 바로 브니엘의 아침이었던 것입니다. 브니엘에서 야곱은 하나님을 새롭게 만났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은 그를 다스려 주시고 그를 도와주시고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야곱은 위대한 승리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었듯이 우리가 위대한 사람, 위대한 백성이 되려면 먼저 내가 나를 보는 눈, 자화상이 바뀌어야 됩니다. 남들이 나를, 남들이 나를 보는 그 내가 아닙니다.
남들에게 내가 어떤 모습으로 비춰질까 의식하고 사는 그 내가 아닙니다. 나를, 내가 나를 새롭게 바라보는 나, 내가 나를 한없이 긍정하고 내가 나를 한없이 하나님의 택한 소유된 백성으로서 사랑하는 나의 모습이 진정한 나의 자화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라빈슨이라는 분은 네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라는 책을 썼는데, 내 안에 영적인 거인이 잠들어 있기 때문에 내가 그 거인을 성령의 능력으로 깨우면 나는 영적인 거인이 되어 살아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각자 우리 각자에게는 영적인 거인이 잠들어 있습니다. 그 거인을 성령으로 깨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은 나는 하나님의 소유된 위대한 백성이라는 아름다운 자화상입니다. 그 자화상을 갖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위축되지 아니하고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제사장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본문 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제사장 나라의 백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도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살면서 항상 불평하고 이웃을 흉보고 이웃을 비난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중심에 서지 못하고 외곽을 맴돌면서 그 안에서 일하는 사람을 비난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주인의 마음이 아니라 종의 근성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나는 제사장이라는 정체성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역사의 방관자, 역사의 구경꾼이 아니라 역사의 주체자로서, 역사의 참여자로서, 역사의 주역으로서 이웃의 아픔을 붙들고 민족의 아픔을 붙들고 중보기도하며 항상 두 손 들어 남을 축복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위에 모세가 드디어 시내산에 올라가는데, 모세가 오랫동안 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더디 내려오자 그들은 금붙이 온갖 것을 빼가지고 녹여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앞에 술을 마시고 춤을 추면서 금송아지를 우상으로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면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하자 모세는 하나님께 매달려 이렇게 기도합니다. 슬프도소이다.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제하여 버려, 버리시옵소서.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의 심판을 온몸으로 가로막으면서 자기 희생을 담보로 백성들을 용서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제사장의 마음이요 제사장의 기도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민족의 어려움을 보면서 우리 민족이 전쟁의 광풍에 휩쓸리는 그런 위기와 어려운 불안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모세와 같은 제사장의 기도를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의 분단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정치가 이렇게 혼란스럽고 경제가 이렇게 어렵고 사회가 이렇게 온갖 범죄로 어려움을 당한 것도 이 땅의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약과 부정부패가 기승을 부리는 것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더 바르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여러분, 다른 사람을 함부로 비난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죄악을 우리의 가슴에 끌어안고 기도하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 나라의 백성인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런 제사장의 기도가, 기도가 이 시대의 진정으로 필요합니다. 하나님, 복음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사랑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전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강같이 흘리며 살겠습니다. 우리 민족의 분단의 고통을 안고 눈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백성을 살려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손해나고 고통스럽고 어려울지라도 더욱 정의롭고 의롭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증오와 갈등과 전쟁을 끝내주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기쁨과 평강의 삶을 누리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입니다. 육 절에 보면 너희가 내게 대하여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무기는, 하나님의 백성의 능력은 총이 아니요 칼이 아니요 핵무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능력과 무기는 바로 거룩함 그 자체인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구별된 거룩한 백성입니다. 애굽 사람들과 그들이 장차 들어갈 가나안 땅의 수많은 일곱 부족들은 하나님 없이 살다가 죄악을 짓고 그저 하나님 없이 소망 없이 멸망할 사람들이지만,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고 하나님 없이는 소망이 없고 이 땅에 행복하게 살 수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다윗은 일찍이, 일찍이 대적들의 침략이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자기를 떠나는 것이 가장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에서 그는 범죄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눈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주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의 야망을 이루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위대한 비전과 사명과 능력을 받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열정을 불태우는 사람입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는 편안히 앉아서 은혜 받고 자기들끼리 서로 교제를 나누다가 적당히 헤어지는 그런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사명을 어떻게 하든지 이루어가려는 위대하고 거룩한 교회입니다. 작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소망과 영혼의 안식처가 되는 교회, 주님의 뜨거운 사랑을 온몸으로 전하는 교회, 주님의 꿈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교회, 다른 교회들의 롤 모델이 되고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교회, 바로 그것이 꿈꾸는 교회요, 우리 예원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는 위대하고 거룩한 교회가 되어야 될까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야만 교회는 자신이 계속 변화될 수 있고 교회는 세상에 나가서 세상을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서 더 오래 살도록 남겨두신 이유입니다. 그것만이 하나님께서 나를 영원히 기억하시고 그것만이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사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교회 팔십 대 중반에 김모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이 암에 걸렸습니다. 의사는 얼마든지 수술하면 더 나을 수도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술이 가능한 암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권사님은 자녀들에게 한사코 수술을 받지 않겠다고 반대하십니다. 자녀들은 어떻게 하든지 어머니 할머니를 살려보려고 수술하려고 간곡하게 권합니다. 그러자 그 권사님은 자녀들에게 진실한 마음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나이에 이제 팔십 중반인데 얼마나 더 살겠다고 수술을 하겠느냐. 괜히 고생만 하니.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리고 앞으로도 내가 천국에 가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얼굴을 배울 텐데 내가 그때 하나님을 당당하게 뵈야 되지 않겠느냐고. 내가 몇 년을 더 살겠, 이 나이에 몇 년을 더 살겠다고 수술을 하겠느냐고. 수술을 하지 않겠다. 내 수술비를 차라리 너희들이 걷어서 주면 건축, 성전 건축헌금으로 드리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녀들은 하도 어머니 할머니에게 권유하시다가 어머니 할머니의 그 진실한 뜻을 알고는 오히려 말할 수 없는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수술비 삼천만 원을 모아가지고 교회에다가 건축헌금으로 드렸습니다. 그 권사님은 수술비 삼천만 원을 드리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늘 찬송하며 기도하며 또 후손들과 교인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으시다가 한 이 년여 정도 사시다가 이제 구원의 확신과 기쁨 속에 마침내 천국에 들어가셨습니다. 그 일 때문에 다른 교인들은 큰 은혜와 감동을 받게 되었고 더 열심히 헌신해서 교회 많은 건축 부채도 갚고 그 교회는 열심히 전도하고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크게 부흥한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분과 사명은 하나님의 소유된 위대한 백성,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가족과 성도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영적인 영향력을 끼치고 강력한 울림을 주는 위대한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거룩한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 나아가 세상을 변화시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사명 때문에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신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과 사명은 제사장 나라의 백성입니다. 우리나라는 제사장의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삼십사 년경 선교사들을 통하여 이 땅에 복음을 전해주실 때는 우리 민족을 통하여 열방을 구원하고 수많은 세상 사람들에게 거룩한 나라로 만들기 위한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땅끝까지 열방에 복음을 전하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제사장으로서 이미 받은 복을 이웃들과 나누면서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축복의 손을 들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마음껏 축복하며 살아야 됩니다. 평창 올림픽이 화해와 평화의 올림픽으로 안전하게 아름답게 끝나고 이번 남북의 당국자들의 만남이 대화와 교류와 협력을 넘어서 평화 통일의 길로 나아가도록 여러분 이번 올림픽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계속해서 눈물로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믿음과 사명으로 살아가게 되면 우리에게 능력과 지혜와 기쁨을 충만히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위대하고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날마다 더 복되고 아름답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 참으로 허물 많고 부족한 우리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택함 받은 하나님의 소유된 위대한 백성들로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보물 같은 위대한 존재라는 자화상을 갖게 하옵소서. 우리 민족의 죄와 허물과 아픔을 치유하는 중보 기도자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거룩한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께는 영광을, 이웃들에게는 깊은 감동과 영적인 영향력을, 나는 구원의 놀라운 기쁨과 감격을 날마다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